안녕하세요. 레고 박사입니다. 이번에는 이 자판기를 살펴볼 거예요. 이 자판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선 이런 레버를 당겨도 나오지 않아요. 모드는 바꿔도 나오지 않아요. 이쪽은 구슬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옮기면 단추가 나와요. 그럼 저는 구슬을 한번 나오게 해볼게요. 그럼 구슬이 하나 나와요. 다시 당겨줘요. 옆으로 다시 바꾸고 또 동전을 넣고 누르면은 단추가 나와요. 그리고선 이 뒤에서 동전이 다시 나와요. 여기에다 다시 넣을 수 있어요. 그럼 원리를 봐볼까요? 안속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혼자 가서 처음엔 안 밀리는 거예요. 하지만 동전을 여기다 넣으면 이거랑 이거랑 만나서 밀려서 상품은 떨어지고 동전은 이 아래로 떨어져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선 다시 뒤로 당기고 모드를 바꾸고선 또 동전을 넣고 당기면 구슬이 나오는데, 이게 왜 모드가 바뀌냐면 이렇게 움직여서 그래요. 그럼 이제 덮을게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